부산도 클래스가 있으니까.
떼고
빼고.
줘. 이거를 위에서 뜯어야 되는데 눕히지. 이거 무게가 상당한데.
너무, 야. 아, 이거 톱을 지금 사가지고.
어, 뭐야?
와, 이거 날 봐라 이거.
야, 이 톱 어디에 쓸 겁니까, 이거?
이 박스를 실수로 세컨.
이거는 이제 여기 보드파크 만들 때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야, 지금까지 우리가 손으로 다 톱질을 하다가 이제 기계를 사가지고 좀 더 큰 팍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땀 다 묻었네. 와우.
아마 table saw 중에는 가장 싸고 저렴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뭐 조립할 거 없네.
근데 그냥 이거 들어가지고 밑에 내가 들어줄 테니까 이거 풀어. 아, 옆으로 잠시만 눕힐게. 잠시만.
뭐고, 이거.
설명서 같은 거?
아니 그냥 이거 세우고 그냥 콘센트 꼽으면 끝인 것 같은데.
그래.
아, 그래?
세우고 날을 끼워야 될 거야.
네.
이런
이거를 돌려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걸 당겨가지고. 아, 이거를 빠지게 해서.
내가 잡고 있을 때는
네.
응?
응? 아, 이걸 동시에 같이. 됐다.
고정을 해야 되네.
이건 자동으로 고정되는 거야, 지가.
아,
양쪽으로 빼봐. 딱 당겼지? 당기고 딱.
간단하네.
네. 이거 이거만 딱 맞추면 돼.
그리고 우리가 작업할 때는 밑에다 박스 같은 걸 놔가지고 그 톱밥 떨어지는 거를 정리를 해야 되겠다.
네. 네.
세워볼까 이거?
이거 딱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여기서 네.
톱날이 있나? 아, 있네.
네.
요거 돌리면 톱날이 올라오는 거야.
네.
돌려보세요.
제가 돌리겠습니다. 바로 내 손을 볼래? 이거를 꽉 잡고 보자. 방향을 보자. 방향을. 바로 나 잠시만. 이 손 잠시만. 방향이
이쪽인가?
이쪽으로 당기는 게 올라오는 거야.
손을 어리석게 잡았네요.
오, 올라오네, 올라오고. 이제 이게 자르는 나무보다 한 1mm에서 2mm 날이 옆에서 봤을 때 높게 보일 정도로만 올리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휘었지? 휘는 걸 먼저 이걸 해놨고, 이건 올리는 거고 내리는 거고, 그리고 이 각이 지금 각을 맞추는 게 있어. 지금 각이 어떻게 돼 있노?
네.
각 맞추는 거 한번 해봐. 그래, 그 각이 있지? 그래, 90도로 하는 게 있고 각도를 조절을 가능합니다.
네. 형 쪽에서 움직일 수 있지?
어.
같이 움직여 보세요.
이 정도?
나를.
지금 90도인가?
아닙니다.
살짝 더 가야 돼.
어, 끝까지 갔거든.
그 박스 같이
아, 이제 90도 된 것 같아요.
응, 아, 끝까지 가면 90도인가?
90도.
선물이 같이 왔네.
자, 하는 방법 알겠죠? 각도, 날 각도 잡는 거 하고, 그리고 날의 깊이 조절하는 거.
그러니까 팔 없어.
그리고 이거는 조기대를 해가지고, 뭐 하여튼 이 조기대인가?
네, 그 딱, 네, 대가지고, 예, 옆에 나무를 합판을 대고 쭉 밀면은 원하는 각만큼 나오는.
직각을 맞추는 거예요. 길이를 재는 거. 우리가 이걸 한번 해본 적도 없고, 처음으로 이제 목공 작업을,
이제 전문가처럼 이제.
과연 잘할 수 있을지는 아무도 이게. <laughs> 그건 뭐 들었어요?
네? 이게 좀, 네.
자, 그걸 영상 보니까 저 옆에다가 설치하더라. 요거를.
아,
이거는 이제 그 날 끼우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옆에다 X자로 이렇게 설치해 보세요.
아,
언제든지 공구를 찾을 수 있도록 옆에다 설치.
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고정을 하고, 그리고 각도 재는 게 또 있습니다. 요거로 위에서도 각도를 잡을 수 있게 여기 연결해 가지고 원하는 각도를 다 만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막 손으로 잡고 줄 긋고 이런 일이 필요 없습니다. 작업의 속도가 한 3배에서 4배 정도 빨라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 옆에다 그냥 설치하면 돼요.
다른 점프 바퀴도
X.
뺑뺑이다.
직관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바보 아니면 할 수 있습니다. 침팬지가 아니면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개떼처럼.
저는 침팬지인 것 같은데.
<laughs>
신기하다.
근데 몇 명은 침팬지 느낌 나는데 지금. 자, 그거 보고 조립하고 사용 방법도 뭐 괜찮네. 원래 200만 원에서 보통 150만 원 하는데 이건 제일 싼 거라고. 스탠리죠.
완전 싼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완전 싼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싼 거더라고. <laughs> 이런 거 중에서.
얼마?
40 얼마입니다.
10몇만 원짜리도 있던데.
10몇만 원짜리는 이거 알지, 그래.
진짜 싼 거, 통만 있는 거.
톤만 있는 거지. 요거는 각도 조절하고 다 되는 거예요. 이 형태로 생긴 것 중에서는 아마 제일 싸지 않을까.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대가 ES 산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또 사기가 힘들더라고.
60 정도. 그 다음에 그보다 높은 게 보쉬가 있고, 그보다 높은 게 이제 디월트. 우리가 사실은 디월트라는 제품을 사고 싶었는데, 스탠리를 욕하는 건 아니고, 예.
디월트를 사용해요. 드립다.
스탠리라 그래서 나는 외국 건지 알았는데 이게 한국 겁니다.
네.
한국 거 맞죠?
아.
수입인 건가?
아, 이 도구들은 다 디월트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 한국 거 아니구나.
그런가요? 사실 몰라가지고.
글자도 모르네.
저기
<laughs>
아, 근데 이게 예, 번역된 게 영어, 중국어, 한국어 이렇게 세 번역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 우리나라 아닐 수도 있겠네.
네.
왜냐면 그 끝에 보니까 한국말이 적혀 있어가지고.
음.
어쨌거나 뭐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네.
근데 그 커버가 안 왔더나? 플라스틱 커버, 투명 커버.
근데 커버가 아, 이거 왔는데.
아, 그래. 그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톱밥이 날려가지고 고생하고 또 안전을 위해서 그게 꼭 필요합니다.
아, 네.
한번 보고 한번 설치해 보세요.
네. 음.
관도 있습니까? 청소기 관?
네, 여기.
네. 여기 이쪽에 뒤로 와서 와주셔도
아, 그래. 그러니까 두 개 다 될 거야, 아마. 두 개 마실 거야, 아마.
네.
맞네. 그럼 아래 위로 다 마시니까 거의 톱밥이 안 생기겠다. 좀 밝은 데서 하면 안 될까 싶은데 여기로 좀 가져와가지고 어두운 데서 그지? 자, 이제 저희가 이 지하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램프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이번에는 완전히 전문적인 램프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능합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제 이 기계를 샀으니까 나무 자르는 거는 뭐 스케이트보드 타다가 램프를 타고 싶어서 나중에 나무를 깎다가 지금 목수의 길을 가려고 하는.
네.
안 되던데.
아니 아니야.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렇게 어떻게 돼 있기도 돼 있거든. 근데 내가 침팬지라서 할 줄 모르겠네.
아니요, 저는 끼면 조금 더 멍청해질 거예요.
야, 아니, 함께 하세요.
네. 아, 이 푸는 게 있었네. 오, 이거 빡빡이라.
이것도 굉장히 움직이기 쉽게 이렇게 탁 열면 이렇게 움직이고 원하는 장소에 딱 닫으면 딱 고정.
네. 이걸로 이거 맞춰서 길이 맞춰가지고.
그렇지, 그렇죠.
아.
그리고 요거는 이 레일은 뭐냐면 이 녀석을 이렇게 두고 요거는 이제 빼면 얘가 가는 길만큼 각도를 잡아가지고 쫙 그 각도를 다 할 수 있죠.
음. 혹시 총이 있나요?
총도 써요?
네.
이거 작은 있잖아. 딴 게
모양은 그렇게 되는 거 맞아.
이쪽에 있는 게 이쪽에 있는.
네.
뭐 어디에 총
아니 이거는 이쪽도 가고 저쪽도 가는 거야. 근데 잘리는 쪽이 여기 맞아.
아, 요렇게.
잘리는 그 손 보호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헛 이렇게 생각 없는 아이들이 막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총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잖아. 남자 많아.
이거를 고정을 어떻게 시키는 거?
요거로 고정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네. 여기가 설명서를 제대로.
천천히 보고 하세요. 급한 거 아니니까.
아, 뒤에 한국어가 있어가지고.
한글어 있습니다.
그래도 영어 잘하잖아, 니네.
한국어.
토익 점수가 꽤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다는 거.
<laughs>
이거 각도도.
근데 기본 저기 부산대 클래스가 있으니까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톱 각도 보이네.
오, 그럼 톡각 또 나온다.
예.
오,
아,
이거 웬만한 건 다 작업할 수 있어. 그런데 0.1mm가 오차가 있다더라고. 이 제품은
그게 무슨 소리야?
0.1mm 오차가 있다더라고. 재보니까 전문가가 재봤어.
톱 높이가 올라오고.
비싼 거는 그 오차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오차를 뭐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작업이 미숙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지?
이거 확인해봐야지.
산도 공격하다 그 0.1mm를 계산을 해서 작업을 하겠죠.
자, 0.1mm 오차가 있다는 거 미리 알고, 그리고 한번 재야 된다 하더라고. 이 길이를 요거하고 조기대 나와 있는 여기하고 다르다 하더라고 이게. 그래서 길이를 한번 다시 확인하고 그걸 맞춘다. 0점 조절을 하고 쓰라더라고. 좋은 제품은 그냥 한 방에 된다는데 이게 제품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이걸로 봐서 뭔가를 고정을 하는 것 같은데.
와, 내가 가야 되나 그냥. 이건 뭐 그거 힘든 게 아닌데.
네, 이 설명서가 아주 바보같이 나와 있어가지고.
과연 그럴까? 보는 사람이 바보일까? 설명서를 만든 사람이 바보일까?
좋아.
이 친구는 그냥 뭐야?
너무 어렵다.
그냥 있는 거 같아.
뭐 하려고?
이걸 어떻게 끼울까?
자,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아우, 이거 못하면 안 된다, 지금.
세상에 살기 어렵다.
그림자 생긴다.
아니, 끼우는 속도가 언제
나오고. 1번부터 뭐 여기 있을 건데, 보면.
아니, 저기에 여기 보면 나사 구멍이 있잖아. 그러면 동봉된 이 나사가 무슨 역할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럼 본대로 그냥 뽑으면 되지. 날은 고정을 세게 해놨나? 날은 고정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날은 세팅대가 나온 거죠.
네.
아니, 이거
말고 나는
날을 한 번 더 쪼아봐. 쪼는 방법 나오지. 요거를 쪼으라고. 옆에 아까 공구 X자 해놔랬잖아.
네.
그거 갖고 쪼으는 거야. 탄탄하게. 혹시나 안전을 위해서 한 번 더 대가지고 잠궈보세요. 옆에 여기다 해놨잖아. 여기는 다 붙어 있어요. 이 모든 도구들이 다 붙어 있어가지고 안 붙여놨네. 좋아. 그러면 그거 좋아봐. 그게 여기 넣고 아까 표시, 아까 어디 있노? 여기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밑에서 하는 거구나. 보면 밑에서 나를 조절하는 거네. 나를 꽉 쪼는 거네.
여기 안에
이래가 우리 그 하겠나?
음, 음,
들어주면 안 되나 이거?
뒤집어 볼까? 근데 나는 제대로 잡혀 있는 것 같지 지금? 올 때 제대로 고정돼가 온 것 같아. 고정된 것 같아.
뭘 하려는 건지를 모르. 이걸 하는 어떻게 하는 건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내 생각에는 이거 하고 이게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는데 얘 살짝 뭐 방법 찾은 것 같거든. 이 방법이 낫다.
그러면 그게 구멍이 있나?
응, 구멍이 있어.
구멍이 있다고?
응.
자체에. 그럼 이거 맞아.
아, 이거는
어? 아, 이거 원래 달려있던 거야.
내가 여기서 돌려볼게 그러면.
응?
네가 거기서 거기 돌리면.
아니, 그거랑 상관없이 이게 좀
탁 손으로 치면 안 되나?
아닌데.
이 느낌 아닌데?
아.
좀 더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밑에 붙어야지 톱밥이 잡힐 건데.
근데 여기 그림에는.
아니, 니 잡고 있어봐. 도저히 침 빠지지. 강제로 같은데.
과연.
야, 눈이 잘 안 보인다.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글자를 못 보겠대. 글자 자체를.
맞아. 거기 위치에 설치하는 거 맞네. 아까 여기도 했지. 거기 설치하는 거 맞아.
네.
끝났어.
이요, 침팬지가 아니었네.
하긴 했네.
근데 와셔를 안 넣었어요?
이게 맞았구나.
응. 와셔 원래 있었는데.
요거도 움직이는 것 같아. 요거 자체가.
네, 그래서 이게 각이 제가 헷갈렸던 게 이게 완전히 쭉 올라가 있는데 걸려가지고 거의 제한돼 있어서 이건 설치됐고 이제 나중에 여기 호스를 달아서 하면 되는 거네요.
이게 뭔지 모르겠다.
네?
어디에 쓰는지.
그리고 설명서를 봐야 알겠지?
당연히 여기지. 없고.
꺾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날을 많이 올려놔서 이 뒤가 떴는데, 그 날을
네.
내리게 되면 다시 내려가는 거야. 보통은 우리가 얇은 거는 판을 이렇게 들이대면서 완전히 다 내려놔.
이거는 다 내려가요.
오, 내려갔다.
다시 올리려면 그 두께 맞춰가지고 우리가 판을 자르면 한 이 정도만 있으면 된다고.
4cm 정도 되니까.
네, 이렇게 판 자르고. 판 자를 때
판을 밀어넣고
이게 손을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잘 돼 있다고. 그러니까 요거만 들어가면, 판만 들어가면 이게 움직여요.
네.
판만 들어가면. 알겠지? 그러니까 근데 이 조기대라는 거, 요게 있어야 돼. 물고기가 생겼죠. 진짜 이게 물고기가 아니라 명태가 생긴 명태가 아니라 여기다가
이게 명절날에 올라가는.
면접.
나도 처음 보는 물건이야. 지금 유추하는 겁니다. 혹시 틀리면은 얘기해 주세요. 여기 길이를 맞춰서 만약 설치했다. 움직이면서 고정은 딸깍 해놔면 여기가 지나갈 때 이제 원하는 모양이 딱 되겠죠. 그런데 조심해야 돼. 이게 무슨 cutback 현상? 서핑 용어로 cutback인데 kickback 현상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쓸 때 이쪽이 힘이 안 가면 이쪽만 밀면 여기 판 갈라가면서 갈비뼈를 부술 수 있다는 동영상을 봤습니다.
뒤로 밀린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쪽에 힘을 손으로 위험하니까 요거를 같이 밀어주는 거예요.
같이 민다.
네.
이게. 그럼 탁 잘리는 거예요. 아주 깔끔하게.
아, 그게 손잡이에요?
네, 네.
그렇지. 여기서 판을 놓으면 얘가 덜덜덜 하다 나중에 잘리면은 다 날아가면 뒤로 확 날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밑에를 딱 여기 턱에다
어,
서핑의 cutback 현상이 생겨가지고 <laughs>
작용 반작용.
오, 킥백.
kickback. 서핑에서는 cutback이죠.
어,
Kickback.
진짜 명태.
괜찮았나? 명태, 눈, 주디.
<laughs> 명태. 눈깔이.
자, 됐죠?
눈까지.
그리고 이거로 날을 이제 고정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쪼아가지고.
네.
그럼 뭐 일을 없어. 그래서 이게 자꾸 잊어버리니까 X자로 아마
네.
여기에?
어디에 보관하는 것 같은데, 얘가 아마 얘 같고,
명태.
뭐 하여튼 요런 그림 한번 봤어. 그림 한번 보세요.
새 어디 가노?
정리하는 그림.
뭔가 이거
정리하는 그림이 없나요?
아, 근데 이건 시에 생겼네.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밑에 분 맞네요, 이게.
아, 명태 대가리 수석에 넣고, 여기
명태.
이거는
넣고.
그럼 반대편에 그건가? 아, 이 X도 그 다른 게 있는데.
X가 이거 여기 고리를 어떻게 쓰는 것 같은데요? 알았나? 잠시만 줘봐요.
아니
위에 고리가 있네.
근데 이게 안 들어가는데 뭐지?
그 고리는
딴 건가?
딴 건가요?
요거 고리, 요거 고리고,
이쪽에도 있네.
아,
그 쪼는 거는
저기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에도 뭐가 있다.
이쪽에도 뭔가 있는데
그냥 걸어놔면 돼. 그거 잊어버리지 않게.
그냥 걸면 되네.
위치가 있을 건데 그게.
그러게요.
거는 곳이 있네.
이게 딱 뒤에 동그라미가 있는 거 봐서는 딱 거는 어디가 있는 것 같아요.
걸면 되는.
찾아봐 지금 어디 있는지.
고리가
여기는 쓸 수는 없다.
갑자기 어찌
안에 없고.
딱 이 고리가 딱 맞으면 되는데 안 맞네.
맞지?
응.
나도 이거 생각했긴 했는데. 예,
딱 봐도 누가 봐도 이거였는데 갑자기.
이 줄로 하나? 줄로 묶어가지고.
아, 뭐지?
요거는 뭐 하는 요? 이거만 할 수 없나?
어?
맞네. 여기 나오면 되겠네.
어?
오, 하나 더.
빙고. 빙고.
어, 빙고.
자, 그럼 다 됐어요.
됐.
사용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칼라를 조절하는 거는 요거 돌려서 올리기도 하고, 보입니까?
네. 네.
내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길이를 우리가 막 여기서 맞춰가지고 잘리는 거를, 이게 인치로 나와 있는 거 뭐야? 요 정도 한 10cm 정도 되는 거지. 이 길이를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이게 반대에서 이거를 아닌데 뭐지?
눈금이 어느에 어디 쓰는 눈금인 거니? 1cm가 아닌데.
여기서 질 때는 열로고 저기서 질 때는 절로네.
그랬는데 이 눈금이
여기 되면 2cm라는 거네. 여기 1, 2, 3, 4 cm네.
1cm인가 이게?
아, 24cm가 아니구나. 센치로 계산해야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 20cm가 된다는 건데, 그래 너무 조금. 아, 어? 20cm. 이게 20cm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잠깐만.
잘라서 없는데 20cm. 2cm였는데.
아, 20, 아, 2cm. 근데 정신 차려.
2cm.
정신 차려. 지금 이게 미리로 돼 있네요.
아, 미리 단위로.
미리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그랬는데, 20mm.
아, 이제 미리 단위로 이제 생각을 하고 항상 잘라요.
이러면 2cm가 잘리는 거야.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알겠죠? 할 때는 여기 고정을 해줘야 얘가 안 움직여야 그 길이만큼.
네.
자, 종이를 자른다 했을 때 딱 대고, 요거로 할 때 여기서 쭉 이 좁으니까 여기는 좀 힘들겠다.
이렇게 자르고 이제 명태로 같이
2cm는
2cm가 채.
이렇게 가고 미리 간에 없죠.
2cm까지 자를 그게 없어가지고 저희는. 네.
보통은 다 이렇게 나오죠.
저거 진짜 명태가.
그리고 이게 확장되는 게 될 건데 아마. 이 열어봐봐. 이 뭐가 있을 건데.
이것도 확장되나?
이게 확장이 뭐가 있을 건데.
이게 뭔가
어?
이거는 이것 때문에 확장이 안 될 거다.
이거 뭐가 있긴 한데.
이게 걸려서 확장이 안 되네.
뭐 하나 빼는 걸 건데.
이거 뭔가,
밑에 그거 빼는 거네.
이거네.
이렇게 하면 원하는 사이즈만큼 더 올릴 수도 있다.
테이블이 늘어난다.
이쪽은 안 나오고 이쪽도 나오고 이쪽은 안 나온 것 같고 하나는 했는데,
이쪽은 안 나오고 저쪽은.
하나,
이러면 이제 판때기를 괜찮다 이거.
네.
반대쪽이네. 여기 반대쪽에 걸어서
싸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네요.
거기를 먼저 걸어야 되나?
이걸 걸고, 잠깐만, 여기 먼저 걸고 여기를 눌리는 게 그래 90도 딱 된다.
근데 이게 대박인데.
되겠죠? 다 하는 거.
확실히 작업을 이렇게 하고 하는 게 편할 것 같네요.
그쪽 편이 넓으니까
우리는 판때기가 많아서.
네. 네.
보통 그쪽인 것 같다.
그리고 요거 각도 만드는 거 아까 봤죠? 양쪽에 잡아가지고 이 각이 45도까지 아마 될 겁니다.
네.
이게 제 스스로 자르기를.
그렇죠.
네.
근데 45도 안 해도 요거로 만약 그 각을 만든다면 얘를 이용해가지고 각을 더 잡아줄 수 있습니다.
위에서 하는 거야.
이렇게 90도. 그래서 각을 많이 땅바닥 요 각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자를 때 이리 가면 이 나무를 같이 가면 이 나무를 이렇게 자르겠죠. 엄청 편하다. 이제 안전하고 얘가 안전해. 중요한 건 이거. 그리고 날이 안 나와 밖에. 이거만 들어가야 지가 들려. 머리 잘 썼죠? 안전하게 손 안 다치게 하려고.
이거.
근데 이거 손을 들고 막 이렇게 호기심에 이렇게 넣어보는 거는 금물.
또 이 작업을 할 때는 목장갑이나 장갑을 끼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 왜냐면 이게 말리 들어가가지고 더 위험하다.
네.
손으로 하는 게. 맞다.
여기 이제 진공청소기 같이 꼽아야 되겠다.
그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기 매달려야 됩니까, 보니까.
네. 절대 끼면 안 된다고.
그러면은 이거 누르면
빨리 들어간다.
여기서 날라와서 올라와서 좀 땡기는.
네.
근데 또 여기에 있어가지고 좀 안전하지.
네. 예.
내려와서.
테이블 튼튼하네.
예, 아니.
뭐 싸다고 뭐 요금 안 냈는데 괜찮네.
그 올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이건 이제 딱 자를 때는 누르고
한번
아, 재밌겠다, 이거.
됩니다.
때 된 거 같은데 그거.
시범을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아로나 연장선 갖고 왔습니다.
한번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